작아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다니려고 노력하고 있어.
없이 거리로 나갔네.
예쁜 카페에 가거나 산책해봐요. 선크림도 꼭 바르세요.
미안, 괜찮아?
아니야, 내가 갑자기 달려나와서.
과탑에 준수한 외모까지 마냥 완벽한 남친상이라는 게 있다면 내가
인천대학교 입시 지원을 할 때 영상 제작, 편집.
가는 길인데? 둘이 다음 수업 가?
뭔 소리야. 아까 수업 전에 같이 밥 먹자.
버스를 놓쳐 학교까지 걸어가야 했고. 뭐야, 여기 신호.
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 김지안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어!
이면 사람이라도 좋아야 되는 거 아니냐? 뭐 그래? 야.
이렇게 특별한 인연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도
서정아, 풍랑이 몰려와서 산만큼 큰 파도가.
선배는 올해 들었던 노래 중에 뭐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?
음, 나는 노래라기보단 순간순간 흐르던 비지엠 같은 느낌이 더 떠오르네. 그때 그 장면들이랑 같이.